선아 여기 집에서 멀어?
어?
집에서 멀어?
집?
어.
아, 집은 청명이야. 나 이사 왔어, 결혼하면서.
아,
청명이 어디야?
청명 영통 옆에.
어.
아,
어.
한 40분 걸리나? 30분?
아니, 여기서?
어.
13분?
아, 그래?
응. 13분?
아, 저 뒷길로 쭉.
아, 뒷길로면?
어, 뒷길로 오면.
괜찮네.
성경이 처음 할 때 나 유튜브로 성경이랑 같이 보면서 같이 분석했거든.
<laughs> 처음 할 때?
어.
최근 것도 봤어?
아니, 최근 거는 못 봤어.
아, 그래?
어. 공이 빠르네, 원바운드 뒤에.
이거 재생 된 거지? 지금 나오지가 않네? 아, 여기 이걸 봐야 나오나?
지금 이 스타트.
아, 됐다, 됐다.
어.
돈다. 어이?
이거 많이 나왔다.
아, 이거 삼각대 고정 좀 해달라고 해야겠다.
여보.
이게 위아래로는 돌아다니면 안 되는데.
이게?
이게 옆으로 돌리는데 위아래로 돌아가.
됐어?
아니, 지금 고정하면 안 되지.
맞춰서 해.
맞춰놓고. 어, 그럼 그게 맞긴 한가 보다.
해봐.
어, 여기에 맞춰줘.
이게?
어. 아, 이게 그거구나. 오케이, thank you.
어우씨.
있어.
오, 나이스. 뭘 깜댕이야?
Hi?
감독 일찍 가야 돼?
아니요.
아니야?
다 하고 하면 돼. 밥은 못 먹지.
아, 저 진짜 좋았는데.
골키퍼 있으니까 너무 좋다.
당연히 뛰고 있지, 지금.
당연히 뛰고 있지.
저기 수현이 있구나.
성경이. 천천히, 천천히. <laughs>
<laughs>
뭐야, 왜 그래?
뭐야?
윙 주면 되지, 윙백.
아, 무릎 안 다쳐야지. 오!
선아, 너 어디 있은데?
나 성경이랑 아마 교체할 것 같다.
아, 센터백?
어.
어, 와, 이 바운드 진짜 빠르다.
응.
조져갖고.
급했다.
야, 미국 가 골프 많이 쳤냐?
매주 치지.
매주 쳤다고?
당연하지.
와, 정말 부럽다 진짜.
일주일에 두 번씩도 치는데 뭐.
나 진짜 이 가을에 야간에 진포대 와이프랑 한번 나가고 진짜 한 번도 못 나가. 한 몇 개월 맨날 나 혼자 연습장만 다니는 거야. 애들 스크린도 안 쳐.
근데 할 게 없어서 친 거 아니야? 사실?
맞아.
그치? 그렇게 되잖아? 그렇게 재미가 없다?
아니 재미있긴 해.
심리상?
재밌긴 한데
막상 나가면 재밌더라고. 근데 이제
아.
애들
나가기가 좀 귀찮아.
감흥이 없지. 맞아, 맞아.
아니 스크린은
됐다!
어, 아, 골이다.
뭐야 저기까지 넘어왔어?
야!
아,
야 임마!
아 아깝다. 바로 넘어간다.
까비.
아 나가고 싶긴 하다. 우리 같은 날 딱 나가면 되는데.
안 춥지 않을까?
이따 12시에는 뭐 10도까지 올라간다는데?
아, 맞아. 오늘 춥더라.
그러니까. 그래서 추기만 보내 가자.
아, 이거 골프 접었어 이제.
왜?
시즌 끝났지.
아
스키 시즌권 끊었어?
지산은 그거냐?
어, 끊었지. 요즘은 스키장들이 장사가 안 돼서 통합돼서 나와.
어.
진짜?
야, 그럼 다.
여러 개 묶어서?
다섯 개.
와, 쩐다.
5개?
아니 근데 지산만 보더라도 옛날에 본인네 집에 지산 스키장 가면은 이쯤 되면은 스키장 막 그 램프 반짝반짝 반짝반짝하고
어. 그래. 줄 존나 서 있고. 맞아, 맞아, 맞아. 차들도 줄 존나 서 있잖아.
차가 없어 요즘에. 사람도 없고. 야 지산 한번 타자. 나 거기 살아. 맞아.
이사 왔어?
어. 요셉이 집 안 살아 이제.
오!
어 됐다.
아이고. 에이.
오!
됐다!
나이스. 아!
아, 골이다.
오호!
나이스!
아!
아, 나이스. 저분이 선출이죠?
누구?
아니, 선출은 아니야.
선출이 누구죠?
저 오른쪽 백. 저 친구.
아, 오른쪽 백?
아, 저 친구랑 다른 한 분 계시는데 그분도 안 나왔어.
아, 쟤 존나 잘 뛰더라. 01년생인가? 02인가?
현성이?
어.
21살. 몰라. 더 어리지?
아니.
21살이야.
아, 저 그 뛰는 그
보법이 달라, 보법이.
가다가 보폭이 달라.
어. 깃털 같아.
맞아.
파이팅을 안 해줘. 맨날 지다가 저번 주에 한번 이겼거든.
그러니까.
아니 몰라.
아, 유산소 하러 나온 거죠. 어우, 좋다.
야.
김성경. 오.
몇 분씩이야? 30분? 25분?
25분인가?
어, 25분. 20분 할 때도 있고, 25분 할 때도 있고, 그러더라.
아, 물 다 먹었어. 경사할만해?
피곤해. 피곤해.
피곤해?
어.
집 일찍 가야 돼.
그런 것도 있고 할 일이 너무 많아졌어. 이게 원래 본가에서 살다가 아무것도 안 하다가 나와서 하니까
아, 원래 자취를 안 했구나.
내가
어.
자취는 좀 해봐야 되겠어. 자식도 뭐.
그러면 우리 여름 더울 때 치라.
어.
오, 야.
어, 골이다.
아이고.
나이스.
오.
형 그냥 해트트릭 해야지. 형은 나이스! 술 안 먹었어.
아, 술 안 먹었을 때?
아니, 술 먹었어? 아, 안 먹었어? 이랬는데. 먹었어.
<laughs>
적당히 먹었나 보네.
어떻게 술을 되냐? 내가 술을 안 먹어도 모르는데 저렇게 먹고 돼?
난 안 돼. 난 절대 안 돼.
선생님 어디 술 먹었냐?
깜짝 술 안 먹었어?
먹었지.
먹었지.
먹자.
아, 이번 달에 그 미국 나가 있던 다 들어오네. 정훈이도 들어오고.
어.
정훈이 들어왔냐?
23일 나온다. 그 새끼 한 달 가는 거였는데 지금 9월 달에 나가갖고 9월인가?
9월? 그렇게 오래됐어?
9월 달에 나서 막 10월 추석 그쯤 막 들어온다 뭐 그랬던 것 같아.
어. 아니, 그 새끼 살 더 쪄서 올 것 같아.
야, 그 미국 음식 많이 먹어갖고 살 엄청 쪘어.
그치. 정훈이가 탄산도 존나 좋아하고 보니까 기름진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하더라. 똥땡이 새끼.
현비 살 좀 쪘냐 빠졌냐?
아니, 빠지다가 막판에 또 송별회하고 이러느라.
음.
거기 사람들 남아있는 사람이 있어?
우리 회사 사람은 없어.
아.
빨리 얘기하고. 지금.
나이스.
나이스!
아버지가 내 같은
<laughs>
할머니 세대잖아. 아버지가 친구에게
어우.
아버지가
약한데?
애교가 엄청 많아서 딸들한테 잘
이게 귀엽냐?
그래서 멋있었어, 멋있었어. 약간 밑밥 깔아준 게, 아, 난 드레스를 결혼식
어, 이거 업이었지?
아니.
아니 아니 아니었어.
아니 먼저 흰색이 먼저 올라갔는데.
드레스가
아니 공 차자마자 올라갔어.
아, 저기서 이렇게 넘어가기 전에 올라왔으면 업이고, 공이 공중에 떠 있을 땐,
공 차는 순간 넘어가 있으면 오프사이드.
공이 공중에 있을 때 넘어가면은
아이고?
상관없지.
아, 업사이즈 모르겠어.
기준이 저거야.
차는 순간이야, 차는 순간.
공 차는 순간.
아, 여기서 이렇게 차는 순간에
어. 어.
넘어 있으면
업인 거고.
그러니까 네가 차고 나서 이쪽을 봤는데 넘어가 있어서 오비라고 생각했나 보다.
아, 왜냐면은 공이 공중에 있는데 흰색이 쭉 앞에 있으니까.
해야지.
골이다. 아.
어?
<laughs> 밟았어?
우리 심판이 없구나. 심판 없네? 없네.
없어. 근데 코너야. 아니야? 현성이 맞았나 보네.
한 6개월 전에 알았다고.
6개월이면 좀 빠듯하긴 하다.
왜냐면 말씀 질문하라고.
맞아. 골주 월급.
직장은 어디 같은 동양이면은 용인이면
아, 용원이가 잘 뛴다. 수비. 센터백. 성경이가 공을 잡을 일이 없어. <laughs>
서울이고
두 방향을 다 하잖아 지금.
그거는 그래서 할머니가 이게 얘기 많이 하고 그 나는 양가 부모님 그
나가야지.
야, 진짜.
어느 집 식구가 더 많으면 뭐 예를 들면 우리 집은 뭐 친가 친척 식구가 없어서 부모님 모시고 뭐 저기 뭐 서울에서 하더라도 부모님
아유, 손.
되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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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된다.
친가하고
야, 잘 뛴다. 좀만 해갖고.
뭐
와.
자식은 없다고.
아, 좋아.
어우.
친구들보다 더 친구들도 와. 어. 나도 제주도에서 다
많이 갔더라고요.
다 그러니까 어르신 오면 막 나이가 막 60, 70이신 분들이 많이 오시더라고. 우리끼리 우리 하면서 하고 할 수 있냐.
그리고 너 어디 뛰어? 너는?
나 몰라, 시키는데.
그렇다고 버스 오세요 막 이렇게 할 수 없는 거야.
시키는데?
보통 오른쪽 센터백
어.
알아봐야 되고
오른쪽?
아니면 오른쪽 윙백 아니면 센터백.
윙백.
응.
6개월이 거의 마지노선이야.
승훈이 안 준다.
진짜 너무 빡빡. 너무 빡빡.
됐다.
어, 나이스. 아.
6개월 정도 해야지 여유롭게.
됐다. 오.
와, 이거 그림이었는데 맞았어.
잘 올렸는데. 잘 올렸다. 아, 좋아. 여유 좋아, 여유 좋아.
찍어야 돼.
형님 잘 벌렸고 못 잡았고. 근데 아, 일부러 흘렸나?
흘린 거야, 흘린 거야.
일부러 흘린 거?
그래. 좆됐어 지금.
야, 이 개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
존나 뛰어야 돼 이제.
너. <laughs>
<laughs>
토요일 뭐 나
아유.
그게 맞아.
같이
잘 내려왔다.
그러면 6개월이면 주말에 딱 빨리 가보세요. 그러면 빨리 가야 돼. 어쩔 수 없어. 안 할 거 아니야.
뛰었다 저 왼쪽.
가야 돼, 무조건 가야 돼. 그러니까 모든 촬영지에서 이제 무조건 확실히 가야 돼.
승훈이?
승훈이야?
어.
아 근데 저렇게까지 슛 때리고 내려오면은 아 괜찮아.
근데 그거 그 시간대 그거
근데 가다가 뺏기면은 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뛰어가는데 다시 저기까지 뛰어가야 되니까 이게 힘이 든 거야.
그치, 존나 내려가야 되니까. 어. 그래. 어. 성경이 방금 뺏겨가지고 10명이 다 뛰었잖아.
시간 맞춰줘야 돼. 근데 저쪽 예약 다 찼다고. 다 찼다고. 그래서 내가 먼저 예약하고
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?
태경이 형이 가운데서 좀 잘 받아주고.
아이고.
사람 멤버가 바뀐 게 크게 없는데.
돈도 돈인데
어, 왼발이야?
그러네.
좋다.
어. 아니, 저 여기 나 왼쪽 세우잖아. 근데 오른발이니까 너무 힘들어.
왼발은 못하겠어.
됐다. 좋아.
됐다.
오! <laughs> 들어갔어.
이게 바운드 돼갖고 확 미끄러지니까.
어, 그래 골키퍼 보시던 분이 아니라.
야, 오늘 왜 이기냐? 왜 이기고 있냐?
몰라.
밥 먹을 수 있겠다, 니네들.
<laughs>
기분 나빠? 다 집에 가라. 나 저저번 주인가에 밥 먹으다 나왔는데 애들이 다 개발려갖고 기분 나빠서 집에 간대.
아니, 하루 종일 생각나. 내가 실수했던 거 있잖아. 그 장면이 씨발 잠들 때까지 생각나.
어.
그 정도야?
왜 그랬지? 내가 왜 그랬지? 내가 왜 그랬지?
야, 그거네. 나 골프 라운딩 나갔을 때 그 느낌이네.
몇 번 홀.
아, 그렇게 쳤으면, 아, 80탄데, 아, 막 이러면서.
거기서 씨발 버디였는데. 어.
아, 그 느낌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구나.
어.
난
좋아하니까 그만큼.
됐다, 이거. 오늘 어르신들이 상대방이 많은 것 같아.
어. 원래 안 하던 미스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.
야, 됐다.
아, 나이스.
우와.
아, 까비.
아, 이럴 때 많이 때려야 돼. 너무 좋아. 빵빵 때려.
유빈 잘 차네, 오늘. 아, 애들 공 맞고 넘어질 것 같아.
효균이 원래 잘 차. 애들? 안, 손 시렵겠다.
야, 성이 옛날 점 있었는데 뺐어?
어, 뺐지. 근데 아직까지 남아있어, 나.
나 얘 점밖에 생각이 안 나. 그 얼굴 딱 그 보면 이미지가 여기에.
정? 아.
저 하나, 저 있는 얼굴.
잘 뺐다.
오버 아니에요, 이건? 이건 없을 것 같은데. 어째 안 잡아서. 야.
민지가 금 줬어.
어. 금?
어.
몇 돈?
0.2g.
아.
존나 귀여워. 아, 금값 너무 비싸더라.
진짜 비싸지.
지금 얼마야? 60?
아니야. 7, 80 하지 않아?
벌써 7, 80이야? 그렇게 올랐어?
어.
80만 원 넘었어.
80만 원 넘었다고?
한 돈에. 그러니까 그 뉴스에 막 사상 최고치 있지.
안 다치. 아, 좋은데? 왼발?
지금 그 가격이야.
어, 어. 아, 진짜?
지금
60만 원일 때 비싸다 그랬는데.
그거 더 올랐어.
오.
오, 야, 오늘 슈긴이 왜 날라다니냐? 때려 그냥 네가.
나이스!
야, 오늘 잘 차네.
야! 시원하다.
우리는 각자
<laughs>
같이 가야 된다 뭐 이러면 그것도 시간 맞추면 또 힘들어. 그러니까 뭐든지 내가 여유롭게 하는 게 스트레스가 안 가.
축구화 사야 되냐? 필요하냐?
아, 불편하면 사야지.
계속 미끄러져.
너?
응.
사야지, 그럼. 여긴 사야 돼. 잔디가 길면 풋살하러 안 되는 거야.
가다가 그냥 혼자 미끄러져.
아, 그럼 사야지. 아니, 그런 것 때문에 무릎 다치고 그러는 거야.
그런가 보다.
어. 계속
아, 근데 축구화 사기가 좀 두려운 게
어. 됐다! 승훈이도 누나 했다.
이게 발에 안 맞으면 또 사실.
신어먹어.
옛날에 토탈 90인가? 토탈 90?
응.
그 최대반 했을 때 그거 짱이었는데.
툭.
토탈 90 있잖아, 나이키 거.
어.
맞나? 오, 요.
야, 오늘 왜 이래? 아니 오늘 중간에 인터셉트 다 하고.
진짜 존나 몰라. 집에 빨리 갔다 온 느낌이야. 아, 어.
무슨 부담스러워. 진짜. 그 고등학교 때도 애들이랑 볼 찬 거야?
고등학교 때는 다 찼지. 성빈이랑 다 찼잖아.
이성빈? 아, 성빈이.
어.
야, 성빈이도
걔도 여기 옛날에 뛰었었지.
어, 좋았어. 어. 나 그때 걔를 여기서 진짜 몇 년 만에 본 거거든?
어,
옛날에는 몸이 효균이 몸이었잖아.
어,
마른 몸.
진짜 막 삐쩍 말라갖고 막 진짜 얄쌍하고 축구 잘 차게 생겼는데 딱 보니까는 몸이 내 몸처럼 돼 있는 거야.
어, 어. 커졌지. 커졌지.
어. 어, 좀 못 잡아.
오, 나이스다.
나이스!
나이스.
어, 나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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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갔어. 아,
3대 0인가?
3대0.
몇 분 남았지?
끝난 거 같은데 거의?
24분, 1분 남았다. 아니, 10시 딱 시작했나?
어.
3, 4분에 시작했을걸?
그럼 그 25분에 딱 끝낸 게 낫잖아.
어. 심판 알아서 하셔.
어디서 심판?
여기 뒤에 계시죠.
아, 저기.
그날 쉬고 다음날 시험 내니까 당일에 또 바로 시험 내니까
미안하다, 안 찍었다. 승훈이! 오! 안 좋았다.
아, 까비. 이번 키 같은 거.
안 감겼어, 안 감겼어. 아웃사이드로.
근데 그때 취해갖고
아, 존나 취했어, 나.
눈 풀려서 민지한테 씨발 이러고 쳐다봤던 거야, 민지.
어. 에이, 씨발, 그렇게까지 안 쳐.
지랄마, 니 그랬어 진짜로. 내가 오, 이 새끼 사고 칠 것 같은데? 어? 어? <laughs>
<laughs> 때리겠어.
아니 진짜 그랬다니까.
아, 근데 진짜 많이 취하긴 했어. 아, 근데 오랜만에 술을 먹어가지고, 어, 미안하더라.
그래, 맞아. 그래서 이 새끼 눈이 왜 이렇게 풀렸지?
어. 정신 좀 차리라고 하지.
애매했어. 또 말은 잘해갖고.
말은 잘하지.
어.
말은 잘해.
말은 잘하는데 필터가 없었어. 우와. 지금 내려갔다?